자 얘들아 다음 주 월요일에 반장 선거 한단다 어 선생님 우리 반장 선거예요어곧 이야기 끝나니까 먼저 반장 선거 한 거야 아하 이런 거저요 근데 선생님 반장 선거할 때 이응 받침이 아니라 니 받침이에요 알고 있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저렇게 하자 야나 반장 선거 나갈 건데 나좀 뽑아줘라 뽑아달라고 협박은 하지 말라 아니 나보고 네전 여친이라고 한 놈을 왜 투표해 아니 좀 투표해줘 얘들아 선생님 말씀하신다 자 아무튼 얘들아 월요일에 반장 선거 있고 지금 이제 학교 끝났거든 집 조심히 가 반장 인사 차렷 공수 인사. 안 놀겠니요? 아, 뭐라고 써야 잘 뽑힐까? 아, 내가 봐도 이거 뽑아주고 싶네. 아, 친구들한테 어떤지 한번 물어볼까? 얘들아, 내가 반장 선거 나갈 건데 이거 어떤? 야, 맞춤법 다 틀렸잖아. 그리고 쌍니음 받침은 없어. 네 그거 시간에 뭐했냐? 아니, 맞춤법 좀 틀릴 수 있지. 등이 아니라 틀이야. 너 바다색에 이 빵점 넘은 적 있어? 물한잔 마셔야겠다 어? 안돼 안돼 아 진짜 어떡하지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아 진짜 엄청 해아 이거 겁나 재밌네 잠깐만 지금 몇 시야 뭐야 오후 10시? 자 다음 토끼 지우 아크크크크크크크쾱쾱쾱가그밥밥밥쾱쾱쾱쾱쾱쾱밥쾱쾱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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쾱 왜 <laughs> 이렇게 더러워 <laughs> 양지우 8표 박민수 3표 추천 한국다람쥐 10표 토끼지우 0표 따라서 우리 반 반장은 한국다람쥐란다 아 망했 <laughs> 얘들아 내가 이 반장으로서 이반 엄청나게 열심히 지킬게